성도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보통 우리는 나라는 존재에 대해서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이 나라는 자의식체는 참으로 신비한 존재입니다. 한번 여러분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저만 하더라도 어린 시절의 모습, 청년 시절의 모습, 지금의 모습이 다 다릅니다. 예컨대 저는 어린 시절 레고라는 장난감 가지고 노는 걸 그렇게도 좋아했습니다만 지금은 당연히 좋아하질 않지요. 또 음식만 하더라도 아직도 이어지는 취향이 남아있긴 하지만 어린 시절과 비교해보면 대부분 다 바뀌었습니다. 또 성격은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날카롭다라는 평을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둥그러졌다, 이런 평가를 듣곤 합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바로 나라는 존재가 고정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성격, 취향, 이 모든 것들이 계속해서 변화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를 나라고 인식하고 있는 게 놀라운 신비라는 것이지요. 저는 우리의 존재가 이처럼 가변적임에도 불구하고 나라고 인식할 수 있는 중요한 이유가 바로 우리 사람이 영혼을 지닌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육체 환경은 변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 안에서 고정된 존재로 기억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에 지적장애를 가지고 살아가던 어떤 장애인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도 지적장애를 가지고 살아가겠습니까? 아니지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처럼 예수님 다시 오신 날에 새로운 신령한 육체를 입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이 땅에서처럼 육신의 제약을 받지 않고 온전한 의지와 정신을 지닌 본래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파킨슨병 들어보셨지요? 어, 치매라고도 합니다. 예수 잘 믿던 사람이 치매에 걸렸습니다. 아무것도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자신이 아니게 된 것이냐? 그게 아니라 그의 영혼은 여전히 남아있기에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에 새로운 육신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건강했을 때의 모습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창조 때에 정해놓으신 우리 사람의 원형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우리를 둘러싼 외적인 모습, 환경에 너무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좋아하는 그것, 지금의 생각, 지금의 욕망 그 자체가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은요, 다 변합니다. 어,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한때 제가 해외여행에 미쳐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참고로 이십오 개국을 넘게 다녀왔습니다. 꽤 많이 다녀왔지요.
그런데 지금은요, 솔직하게 그렇게 즐겁지는 않습니다. 이번 여름 휴가 때 제가 베트남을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 차라리 이 돈이면 저기 목욕탕 가서 목욕 신나게 하고 뼈에, 뼈해장국이나 사 먹을 걸. 진도타워나 올라가서 바다나 구경할 걸. 이게 얼마나 우스운 모습입니까? 우리는 이걸 해야만 내가 행복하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야지만 내가 나일 수 있다라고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목숨을 걸며 살아가지만 막상 그것들을 이루고 나면 어떻습니까? 덧없고 후회스러울 때가 대부분입니다. 아니, 만족을 당장에는 누리더라도 그 만족이 며칠을 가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외적인 것들, 세상적인 것들이 진정한 나를 이루는 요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나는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느냐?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시편의 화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어 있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우리의 지금 겉모습이 이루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우리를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냐하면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냐? 흙으로 그 육체를 빚으시고 그 코에 당신의 생기, 영혼을 불어넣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정말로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겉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어넣으신 우리의 영혼이며, 그렇게 우리의 영혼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모습을 발견하고 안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감정을 좀 느껴보셨습니까? 저는 최근에 유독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사는 게 참 고달프다. 이런 꼭 나쁜 일이 있어서만이 아닙니다. 그냥 먹고 사는 것, 자고 일어나는 것, 삶을 살아가는 것, 여기에 기쁨과 행복이 뒤따라올 때도 있지만 무언가 형용할 수 없는 고달픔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 참고로 제가 요즘 우울하거나 어, 그런 문제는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우리 삶에 대한 본질적인 고찰을 해보니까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감히 사도 바울에 비할 사람은 아니지만 빌립보서 말씀이 그렇게도 와닿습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여기에서 바울이 지금 스스로 목숨을 끊고 싶다, 그런 뜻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살아보니 주님 안에 거해야지만, 천국에 들어가야지만 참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안식하게 되니 어서 그러고 싶다. 하지만 뭐가 남아있어요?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은 때가 아니다. 지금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고백은 교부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에서도 동일하게 발견이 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을 향해 살도록 창조하셨으므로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평안하지 않습니다. 함께 따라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쉬고 싶으시죠? 아니십니까? 어, 저는 쉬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단순히 어디 놀러 가고 싶다, 잠자고 싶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제 마음에 정말로 참된 평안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안식은 누구 안에서만 가능하다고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하다. 훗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게 되면요, 기록된 말씀처럼 그곳에는 다시는 밤이 없을 것입니다. 안식일의 경계가 허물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안식이 되어주심으로 우리에게 또 다른 쉼이 필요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저는 성도님들께 권면을 드립니다. 이 세상적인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육신의 욕망을 채우는 데에 너무 사로잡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는 영적인 존재인 동시에 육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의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어떤 사이비 종교들처럼 육신의 것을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셨지만 육신의 음식을 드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차이가 있다면 무엇이냐? 육신의 것들을 부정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육신의 것에 사로잡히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외모가 아름다워지고 싶습니다. 무언가를 가지고 싶습니다. 아니, 그럴 수도 있죠. 이신희 목사에게도 똑같은 욕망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스스로를 만족해야 하는 부자를 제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만나봤던 분 중에서 자산이 삼백억이 넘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자신의 부에 대해서 만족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더라고요. 야, 다른 사람들은 야, 진짜 돈 백만 원만 있어도 좋겠다 뭐 이렇게 살아가는데 세상에 자산이 그렇게 많은데도 만족하지를 못합니다. 외모는 어떻습니까? 아무리 치장을 해도요, 결국에 우리의 외모는 사그라들게 되어 있습니다. 가지고 싶은 거요, 막상 가지고 나면 허무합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가셔서 여러분이 그동안 가지고 싶으셔서 샀던 것들 한번 둘러보십시오. 대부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잊혀진 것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말씀드리시고 싶으냐? 그러한 것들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법을 훈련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내 모습이 무엇인지 발견하기 위해 죄를 닦아내고 죄성을 죽이고 내 욕망을 절제하는 훈련을 해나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다시 한 번 더 권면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의 지경 안에서 충분히 누리시되 그것들에 사로잡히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아끼고 갈망하는 것들이 여러분 자신이 아니라니까요. 결국에는요, 모든 게 다 변합니다. 그럼 변하는 것들을 붙잡으면 안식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갑니다. 하지만 누구는 영원하십니까? 하나님만은 영원하십니다. 그러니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잡는 훈련을 하셔서 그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된 자신을 발견하고 그러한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자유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한 분 외에 그 어떤 것에도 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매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자아가 왜곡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자동차 운전을 합니다. 목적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핸들이 한 방향으로밖에 움직이질 않습니다. 완전히 고정되어 있어요. 그러면 정상적인 운전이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리고 핸들은요, 이리도 저리도 때로 후진을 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어디를 향해 가야 합니까? 목적지는 향해 가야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외모, 바라는 소망, 관계, 환경, 건강, 내가 가진 부의 정도, 이런 모든 게 다 가변적입니다. 이런 지금 내가 경제적으로 어렵다? 계속해서 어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또 지금 내가 부유하다? 언젠가 살다 보면 어려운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 자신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 가변적일지라도 우리의 중심은 늘 누구를 향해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매이게 된다? 결국 우리의 삶, 영원한 삶까지 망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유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매이지 말아야 될 것들, 그 중에서 과거에 매이지 말아야 한다는 메시지에 초점을 맞춰 말씀을 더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따라 고백하겠습니다. 과거에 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과거에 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고린도전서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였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로 보건대 기독교는요, 미래지향적인 종교입니다. 과거에 얽매이질 않습니다. 구약 이사야 말씀도 마찬가지죠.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니라. 그런데 문제는 성경 말씀은 이렇게 미래지향적인데 여전히 과거에 묶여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잘못된 자기사랑, 즉 자기를 망가뜨리는 자기사랑이 주로 어디서부터 비롯되느냐? 과거에 얽매이는 경우에서부터 발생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분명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과거에 했던 죄악된 생활의 향수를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살면 결국 죽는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는데도 또다시 그 길을 추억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법을 훈련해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굽에서 먹었던 고기만 뒤돌아보고 있으니 이 가운데 어떤 변화가 일어나겠냐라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끊어내야 되지요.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분을 받는다라는 것은 직분에 걸맞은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저도 목사라는 직분을 받지 않았습니까? 근데 목사 이전과 이후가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직분을 받고도 이전 평신도 때와 동일하게 살아간다? 이건 과거에 얽매이는 삶이라는 것이지요. 이러면 곤란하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분명 예수님 안에서 용서를 받았고 용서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과거에 저질렀던 잘못들, 또 내가 받았던 상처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것이지요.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묻고 싶은 것은 그렇게 해서 우리의 삶이 더 나아졌냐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사역을 하면서 만났던 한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자신이 과거 저질렀던 죄에 대해 매일같이 회개를 하고 두려워하셨습니다. 아니, 이전처럼 똑같은 잘못을 안 저지릅니다. 회개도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저를 붙잡고 자신이 지옥에 가면 어떻게 하냐, 하나님이 날 버리시면 어떻게 하냐 하십니다. 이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그 집사님께 성경을 근거로 해서 조목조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정죄함이 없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집사님을 해방하셨으니 이제는 가서 자유함을 누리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권면을 드렸습니다. 고백하십니까? 이런 그렇다면 과거 상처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어, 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도 제가 생각하면 이가 갈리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어, 진짜 이분께서 저에게 했던 행동들은 제가 책 한 권을 쓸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분을 갖다가 얼마나 미워했던지 시간이 지나도 주변 사람들을 붙잡고 이분 욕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욕을 실컷 했더니 저에게 도움이 되었을까요? 오히려 방해가 되었을까요? 예, 할 때는 당연히 속이 시원하죠. 심리적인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선을 넘어서니 말하는 저도 망가지고 듣는 사람도 다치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멈춰야지요. 그럼 만약 멈추지 못한다? 이게 과거에 매이는 것입니다. 마지막 예를 이제 들어보겠습니다. 앞선 모든 이야기들은 나의 과거에 얽매이는 것입니다. 반대로 남의 과거에 지나치게 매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이 사람이 과거에 어땠다, 이런 행동을 했다. 여전히 이 사람이 바뀌지 않았으면 이해라도 하겠는데 이제는 예수 잘 믿어보려고 어떻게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의 시선은 그 사람의 과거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사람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 자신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나는 내 감정에 충실해서 그 사람의 과거를 정죄했는데 오히려 다치는 건 우리 자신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이런 건요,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하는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사실 목회를 하다 보면 의도치 않게 성도님들의 삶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현재의 모습뿐만 아니라 과거의 삶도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정말 이분이 이런 삶을 사셨다고 깜짝 놀랄 때도 있습니다. 이런 가정이 깨졌었고 부도가 났고 죄를 저질러서 처벌을 받으셨고 음주와 도박에 빠졌었고 등등 이루 말할 수 없는 다양한 경우들을 목회를 하다 보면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목양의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참고는 합니다만 그 사실 자체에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담임 목사로서 저의 최대 관심사는 무엇이냐? 그렇다면 이분들이 지금 얼마나 주님 안에서 변화가 되었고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되실 것인가, 여기에 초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만약에 제가 목양하면서 듣게 되는 이야기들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다 판단하잖아요. 그러면요, 제가 제일 먼저 병이 들 겁니다. 그래서 들어도 못 들은 척, 알아도 모른 척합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이신희가 여러분을 판단할 자격이 되는 사람이겠습니까? 아니, 저도 똑같은 죄인인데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다만 기도할 뿐이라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교회는 죄인들이 나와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영적인 용광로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의 예를 한번 보자는 것입니다. 모든 제자들이 그의 죄된 과거 때문에 그를 멀리할 때에 바나바는 그를 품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악독했던 바울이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던 것 아닙니까? 우리 지금 이거 기대하고 교회에 모인 거잖아요. 서로의 믿음을 경쟁하고 일 등을 뽑자라고 우리가 여기에 모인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순금이어서 하나님이 부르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 사람보다 나아서 부르심을 받은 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오직 무엇을 통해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자격이 없는 사람을 값없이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과격하게 표현해 볼까요? 여러분, 성경에 비추어 보면요, 우리 모두는 버려진 돌들보다 못한 존재입니다. 서로 누가 낫니 나쁘니 해봤자 도낀 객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버려진 돌 같은 우리를 불러다가 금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십니다. 물리적으로는 당연히 불가능하지요. 그런데 주님은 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만약 저 사람이 변화되지 않을 거다, 우리가 답을 내린다면 지금도 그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주님을 부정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사람들은 뻐팅깁니다. 금으로 변하려면 과거의 내 모습은 산산조각, 아니 흔적도 없이 사라져야 하는데 지금 모습 그대로 어떻게든 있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로 내가 그래도 너보다는 낫다 외칩니다. 아니, 다들 짱돌이라니까요. 돌하고 돌을 비교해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 주님은 우리를 금으로 어떻게든 바꾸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금이 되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돌의 일들에만 관심이 있으니 이게 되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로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기를 원하신다면 과거를 놓아버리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놓지 못하는 세상 일들을 놓으셔야 하고 죄악의 일들을 놓으셔야 하고 죄책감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선포하셨는데 여전히 과거 죄인 되었던 모습에 거하며 살아간다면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망가뜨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다른 사람의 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잘못된 모습이 있다면 권면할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그 사람이 이제는 주님 안에 거하고 있으면 우리도 그 사람의 과거에서 벗어나야지만 그 사람도 온전히 사랑할 수 있고 우리 자신도 온전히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곡하게 당부를 드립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과거에도 얽매이지 마시고 다른 이의 과거에도 얽매이지 마시고 오직 예수님께만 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그 안에 참된 안식이 있고 진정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고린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누구를 위해 사셔야 된다고요? 예수님. 과거의 내가 아니라, 과거의 그 사람이 아니라 저 먼 미래서부터 현재의 우리를 당신께로 끌어당기고 계시는 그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님께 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질 때 진정한 나를 발견하게 되고 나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바라기는 오늘 말씀이 전하는 이 신앙의 원리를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셔서 참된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따라 고백하겠습니다. 과거에 매이지 맙시다. 우리 옆에 분들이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과거에 매이지 않겠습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